김건희 특검의 민주당 장외 집회를 보고 제가 이제 김건희 특검에 대한 방점을 찍으려고 합니다. 이 사진을 좀 봐주십시오. 박범계 민주당 의원입니다. 민주당의 검찰 독재 정치 탄압 대책위원회 상임위원장입니다. 지난 일 일 국회에서 김건희 주가 조작 특검을 수용하라라며 피켓을 들고 일 인 시위를 했습니다. 이 피켓을 보십시오. 정말 뻔뻔하고 파렴치합니다. 왜냐고요? 제가 싹 조사했습니다. 그가 누구였습니까? 추미애 장관 후임 법무부 장관이었습니다. 김오수 검찰총장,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그 후임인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 등과 함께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탈탈 털었던 사실상의 김건희 수사의 우두머리였습니다. 그때 왜 김건희 여사를 구속하지 못했습니까? 왜 기소조차 못했습니까? 무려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김 여사의 모든 주식 계좌를 탈탈 털고 주변을 이잡듯이 뒤졌는데도 말입니다. 왜? 왜 기소를 못했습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김 여사가 주가 조작에 가담한 공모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검찰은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 등 아홉 명만을 기소했고 오는 이월 십일 일 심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검찰이 왜 김건희 여사만 딱 빼고 기소했을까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애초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잡겠다고 시작한 수사인데 말입니다. 김 여사는 계좌를 빌려준 구십일 명 중 한 명이고 민주당 논리대로라면 구십일 명 모두를 소환했거나 기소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못했습니다. 그 어떤 공모 관계도 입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혐의가 없어서 기소도 못하고 이제 와서 민주주의 후퇴, 검찰 독재를 운운하며 이분은 일 인 피켓 시위를 하니 이 얼마나 코미디입니까? 수사 내용을 누구보다 잘 아는 박범계 의원 아닙니까? 또한 장외투쟁을 하며 김건희 특검을 외치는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게도 묻습니다. 김건희 특검이 아니라 추미애, 박범계, 김오수, 이성윤, 이정수 등에게 물어보십시오. 왜 서슬퍼런 권력을 쥐고도 기소조차 못했는지 말입니까?
이재명 대표는 추 장관은 누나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럼 누나에게 물어보십시오. 왜 기소를 못했는지. 분풀이는 그들에게 하십시오. 더 이상 국민을 속이지 마십시오. 제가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윤석열 검찰 특수부는 조국 장관 후보자에 대한 압수 수색에 나섭니다. 결국 조국은 시월 십사일 장관직을 사퇴합니다. 이때부터 문정권은 윤 총장을 배신자로 낙인 찍으며 권력의 복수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임명됩니다. 그 자리에서 문 대통령은 법무부 장관이 검찰 사무의 최종 감독자라고 대놓고 말합니다. 보복하라는 것입니다. 임명 직후인 이천이십 년 일월 팔일 추 장관은 검사장급 간부 삼십이 명에 대한 보복 인사를 단행합니다. 모두 윤 총장의 측근입니다. 조국 일가에 대한 수사를 담당하던 검사들의 옷을 모두 벗겼습니다. 일월 이십삼일엔 주요 간부와 평검사 총 칠백오십구 명을 대규모 전보합니다. 추 장관은 이를 문책성 인사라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기존의 검찰 조직은 완전히 와해되었습니다. 친문 성향, 친문 성향의 인사들이 요직에 앉고 본격적으로 윤석열 죽이기에 나섭니다. 추 장관은 직접 수사 지휘권까지 발동하면서 이천이십 년 삼월 말부터 칠월 말까지 검언 유착을 빌미로 윤석열 최측근들을 모두 수사합니다. 증거가 없어 수사가 흐지부지 되자 팔월에는 검찰 간부 이십육 명에 대해 또다시 인사를 단행합니다. 아예 윤석열 검찰총장을 측근에서 보좌해야 할, 보좌해야만 할 검찰청 차장과 검사장급 부장 라인까지 추미애 라인으로 교체합니다. 윤 총장의 팔다리를 모두 자른 것입니다. 윤 총장은 고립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엔 두 번째 수사 지휘권까지 행사합니다. 헌정사상 세 번째 발동입니다. 윤 총장 및 가족들에 대한 총 다섯 건의 사건에 대해 검찰총장이 수사에 관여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입니다. 이렇게 표적 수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또한 윤 총장에 대한 네 건의 감찰까지 지시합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엔 검찰총장의 직무를 정지하고 징계를 청구합니다. 현직 검찰총장에 대한 직무배제 명령은 초유의 일입니다. 징계위원회도 열겠다고 했습니다. 사실상 해임 요청 수순이었습니다. 민주당은 한술 더 떠 윤 총장에 대한 국정조사까지 주장했습니다. 결국 윤 총장은 추 장관을 상대로 직무정지 처분 집행정지를 냈고 업무 복귀엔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총장직을 사퇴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윤석열 대통령을 탄생시킨 셈이 되었으니 이 얼마나 역사의 아이러니 아닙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민주당 최강욱 의원이 고발했고 추미애 장관이 이성윤 중앙지검장에게 지시해 형사 육 부의 검사 대부분을 해당 수사에 투입한 사건입니다. 그렇게 수사가 진행되었지만 김 여사에 대한 혐의가 나오지 않자 후임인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엔 금융수사 전문인 박기태, 한문혁 부장검사까지 배치해 총력을 기울여 수사했습니다. 심지어 별건 수사까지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털었지만 대선을 석 달 앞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 날 주가 조작 선수들이 구속되면서 김건희 여사는 무혐의 처리가 된 것입니다. 공범, 공모 증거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수사팀은 무혐의로 결론을 보고했지만 대표적 친문 검사인 김태훈 사 차장 검사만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더 황당한 사실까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친문 성향 수사팀은 십일월 이십삼일 김 여사에게 유리한 증거인 바로, 어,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입니다. 김 여사에게 유리한 증거인 한국거래소의 심리분석 및 금감원의 조사 내역을 의뢰했고 이 자세, 이 자료를 강제 수사를 통해 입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발표하고 있지 않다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에야 되어서 제출한 것이 뒤늦게 확인되었습니다. 불과 두 달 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도 칠 개월 만에 제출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문재인 정권이 한 짓입니다. 당시 심리부 분석 자료에는 관여, 관여율 미미, 고가 매수 호가, 통정성 매매 등 유의할 만한 혐의점이 발견되지 않았으며 제반 관여율이, 관여율이 금감원 통보 기준에 미달하기 때문에 무혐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가 막힐 지경 아닙니까? 박범계 의원님, 제발 그만두십시오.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이재명 대표님, 같은 당에 박범계 의원께 물어보십시오. 왜 기소를 못했는지. 뻔뻔하기가 그지 없습니다. 이제 김건희 여사 특검 방점을 찍어 주십시오.